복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생명을 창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또 우리 하나님은 복을 창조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세상에 보면은 오복이 있어요. 오래 살고 부유하게 살고 또 덕으로 살고 어, 자손이 또 많은 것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가지 오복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만물이 이 창조되어져서 그 만물 안에 사람이 살아가면서 자기가 쌓아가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것은 보편적인 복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시절을 따라서 하늘에 비가 내리고 또 봄, 여름, 가을이 돼가지고 꽃이 피고 나무가 풍성히 이렇게 자라고 하는 이런 것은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를 하시면서 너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고 보편적인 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복을 모든 자들은 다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믿는 자도 누릴 수 있고 믿지 않는 자들도 누릴 수 있어요. 그럼 만약에 하나님께서 어떤 자가 믿지 않는다 해서 그 복을 안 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을 안 믿어도 또는 하나님에 대해서 거역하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불신앙적이고 또 불망언적인 이런 행동을, 망언적인 행동을 해도 어, 그 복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자가 밭에 씨앗을 뿌려서 또 가위를 심고 벼를 심고, 믿지 않는 자가 꼭 배를 사면은 이 풍어제도 하죠. 풍어제 해가지고 제사를 지내고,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우상 숭배고 그런 것인데도 그들이 또 밖에 나가서 고기를 많이 잡아요. 그게 풍성하게 잡습니다. 그리 해도 그들이 그 풍성하게 복을 받거든요. 이것은 보편적인 복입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받는 복은 이 보편적인 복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적인 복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일반 은총과 특별은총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일반 은총을 받습니다. 그래서 시편에 보면은 그 솔로몬이 그래요. 솔로몬이 희를 느껴요. 왜냐하면은 하나님 믿는 자도 저리 복을 받고 믿지 않는 자는 더 잘 살고 더 풍요하게 풍성하게 살아갑니다. 그것을 그 솔로몬은 시편을 통해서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 하나님 믿는 자들은 저렇게 잘 못 사는데 믿지 않는 자는 저렇게 잘 살고 또 저들은 하나님을 비방하기도 하는데 왜 잘 삽니까? 그래서 솔로몬은 그것이 신기하고 그것이 고민스럽다라고 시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그의 그 과정을 보지 말고 그 나중을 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내가 살아생전에 하나님의 보편적인 복을 다 받아요. 받았는데 이 땅에서는 그걸 받지만은 결국에 그들이 죽어서 육체를 떠나서 가는 그 길들이 다 틀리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는 이리 갈 것이고 하나님을 안 믿는 자는 저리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를 보고서 보라는 거예요. 그게 그것에 대하여 고민하지 마라. 그것에 대하여 갈등하지 말라는 겁니다. 현재는 그렇지라도 나중에는 그들이 갈 길이 다 틀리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오 장에도 그랬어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서지 아니하고 팔복을 이야기하고 또 주님이 그랬어요. 너희가 나를 인하여 핍박을 받을 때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자들은 반드시 핍박을 받는다는 거예요. 열두 사도가 있는데 이 제대로 산 사람이 없어요. 근데 그 요한은 백 살까지 살았습니다. 근데 그 요한이 백 살까지 산 이유는 이 성경, 신약 성경 맨 마지막 부분은 요한계시록 있죠. 그 계시록을 기록하기 위해서 앞으로 어떠한 일이 일어날 것이다 하는 것에 대해서 기록하기 위하여 요한은 백 세까지를 살았어요. 그러나 그 안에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박혀갖고 죽었죠. 바울은 모가지가 끊어져 죽었지요. 이 열두 사도 중에서 가장 먼저 죽은 자가 누군가 하면은 야고보, 요한의 동생 야고보가 있는데 이 야고보는 몰매 맞아 죽었어요.
그러니까 왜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저렇게 다 저렇게 죽느냐? 그러면은 신기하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잘 먹고 잘 살고 떵떵거리면서 살면서 뒤에 하나님이 백이 돼가고 잘 살아야 되는데 안 그래. 왜 그래야 되느냐? 근데 예수님이 그랬어요. 나를 믿는 자는 반드시 핍박을 받는다. 그런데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했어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죠. 왜 나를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주님을 믿는 자는 핍박을 받는데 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그러느냐? 이 땅에서는 핍박과, 그러니까 이 땅을 성경에서 말하는 이 땅은 한시적인 존재, 제한적인 존재, 사람의 수명이 딱, 그러니까 백 살이면 백 살, 팔십이면 팔십, 육십이면 육십, 딱 제한되어져 있는 시간인데 이 시간을 넘어서는 영원히 살기 때문에 네가 이 땅에서 그리 핍박을 받고 살아도 이 육체를 딱 떠나는 순간에 그때는 완전 극각을 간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차이가 이루 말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것이 있기 때문에 주님이 내가 이 땅에서 핍박을 받을지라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것이 그냥 이래 막 기쁩니다. 즐거워 이런가 벌벌 뛰라는 거예요. 그게 좋아갖고 막 이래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네가 천국을 향해서 네가 네 나라에서 네가 갈 그 천국에 상을 쌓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풍성히 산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펄쩍펄쩍 뛰라는 겁니다. 그게 세상의 논리와는 이해가 전혀 안 되죠. 이 앞뒤가 안 맞죠. 근데 마태복음 오 장에는 주님이 그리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열두 사도 중에 제대로 죽은 자가 요한, 바울은 돌미, 돌이 말아, 맞아가지고 죽고, 그 또 요한, 그 베, 베드로, 야고보 등등 이 많은 제자들이 고통을 향해, 고통 때문에 죽고, 또 그 요나가 있어요. 예, 요나 같은 경우는 인도에 전도하러 가가지고 그 인도 사람들이 예수 믿으라고 하니까 창을 던져가지고 창 맞아 죽었어요. 제대로, 제대로 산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 그들이 왜 그렇게 했느냐? 이 땅에 이 소망을 두고 안 살았다는 거예요. 그 나라, 그 천국을 향해서 갔으니까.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마다에다가 그 기초석에다가 예수님의 열두 제자의 이름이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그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줄 아십니까? 그 성의 성기둥이 되게 한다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그 천국을 너희는 나와 함께 다스릴 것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 그때의 영광과 그때 왕의 권세라는 것은 우리가 상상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거기 그들은 그걸 보고 가는 거예요. 근데 이 땅에 육체가 있을 때에 막 가다가 돌미 맞아갖고 머리 터지고 칼 맞아자고 살 찢어지고 그래서 제대로 묵지도 못하고 그러면서 막 복음을 전하다가 가지만은 그 우리가 사도행전에도 보면은 스데반 집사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어, 그 사람은 제가 시간을 못, 나중에 또 강의 때문에 <laughs> 제가 그래서 그 사람은 스데반 집사가 있는데 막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음을 막 전해요. 길거리에서. 그런데 복음을 전하는데 스데반 집사가 막 예수를 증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를 돌멩이로 갖고 쳐갖고 죽었어요. 그때에 그에게 딱 나타난 것이 뭔가 하면은 주님이 그에게 보여준 거예요. 자기 주님이 천국에서 그 스데반에게 보여준 겁니다. 그러니까 그 보여준 그 영광스러운 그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그러니까 스데반이 주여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저들이 몰라서 그러니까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면서 죽었어요. 이것이 신앙이고 이것이 믿음이고 정말 벅찬 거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그 성에서 천국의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열두, 그러니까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면서 왕의 권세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우리가 육십억 인구인데 지금 육십사억인가 이억인가 되죠. 그런 많은 인구들이 있어요. 근데 천국에는 이거보다 인구가 더 많아요. 이, 이 세상에 지금까지 성경에서, 성경의 아담으로부터 지금까지의 역사를 육천 년으로 보거든요. 육천 년을 보는데 우리나라, 아니다, 전 세계 인구가 예를 들면은 평균 인구가 칠십 세를 잡았으면은 칠십마다 육십억 인구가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죽고 살고 죽고 살고 했는데 이걸 다 모아갖고 하면은 인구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 상상을 못 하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천국을 가고 안 믿는 자들은 또 이렇게 가고, 그런데 그 천국에서 그 믿는 자들 중에서도 왕과 같은 그런 권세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 있는 자입니다. 성경은 세상에서 말하는 오래 살고 부자로 살고 자식이 많고 덕이 많고 등등의 이런 오복, 세상에서는 오복을 이야기하는데 성경에서는 세상의 복과는 딴판이거든요. 좀 틀리거든요. 방향이 틀리거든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오늘 시편 일 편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복 있는 사람은 이 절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묵상하는 자로다. 그래, 이 묵상이라는 것이 그냥 이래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대하여 부담을 가지고 끝까지 간다는 겁니다. 그러한 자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 속에 가지고 있는 자가 어떤 자냐? 바로 여기 있죠. 삼 절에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이 그가 하는 모든 일에 형통하다는 것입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따라서도 가뭄이 와도 그 물로 인해 가지고 줄기를 내고 잎사귀를 내고 열매를 맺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어떠한 고민도 갈등도 어려움도 없이 이렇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복을 창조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복 주옵소서 복 주옵소서 막 기도를 합니다. 그, 그 복이 어떤 복인지 모르지만은 우리가 말한 예를 들면 물질적인 복도 그러고 자녀에 대한 복도 그러고 가정에 대한 복도 그러는데 하나님 내게 복 주옵소서 복 주옵소서 하거든요. 그러면은 내게 그 복이 없어요. 왜 내가 하나님 앞에 구하는가 하면 내가 그 복이 없으니까 하나님은 복을 창조하시는 분이시니까 그 복을 내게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복을 소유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은 주님이 주신다는 말씀이 그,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은 너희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라는 것은 그리하면은 하나님께 있는 그 창조되어진 복을 네가 소유할 수 있다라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예수를 이야기하는, 예수를 부르고 예수 안에서 구하는 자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그 복을 보증하시는 것이 뭐냐면은 바로 성령께서 그 복을 보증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 번 받은 복은 떠나가지 않습니다. 세상에 주는 이런 복과는 완전히 틀려요. 그거는 나에게 특별히 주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내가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나를 위한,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기 위한, 그래서 하나님이 그 복을 내게 주시는 창조되어지는 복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그래서 내가 예수를 믿어야 하고, 그래 왜 예수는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하나님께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예수 안에서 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이에요. 성경이 말하는 복이 이겁니다. 그러한 자, 하나님 안에 있는 자는 나무가 이리 있고 시냇가가 흘러요. 왜 이 나무는 가뭄이 와도 물이 없어도 걱정 안 하죠. 왜냐하면 시냇가에 있는 물이 항상 흐르니까 뿌리가 그 물을 흡수해서 사시사철 어떠한 시, 가뭄이 와도 그 물을 흡수해서 자기가 풍성히 살아가고 가시를 맺을 수 있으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는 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그러한 것에 세상에서 어려움이 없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 악인이 어떤 자냐면은 우리가 막 도둑놈이고 살인, 살인자고 이것만이 악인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악인이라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가 포함되어지는 겁니다. 그들은 절대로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가 없어요. 예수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교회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서 교회에 와야 되는 이유가 뭐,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니 라고 했어요. 그래서 내가 교회에 오는 것은 교회에 오는 것은 이 건물 안에 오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 안에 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주일날을 지켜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거거든요. 주일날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 사람은 평상시에 안 오고 그리 살다가 어느 날 가뭄에 콩나시 하나님 앞에 들어준다. 하나님이 지각이 없거나 생각이 없으면은 들어주겠죠. 근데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계산한다 했죠. 맨날 계산하고 앉아서 천사가 있는데 그 천사가 맨날 하나님 앞에 고자질 한다 했죠. 이거 오대 갖고요. 이 사람 오대 갖고요. 그, 그래서 그 생명책에 기록한다 했죠. 무서운 거예요, 사실은. 그게 하나님이 관리 안 하시는 것이 아니라 관리를 합니다. 제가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그 천사 역할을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할 건데 하여튼 관리를 합니다. 그게 무서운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는 이 주일날 예배를 오고 이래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 안에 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 와서 내가 예수를 뵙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보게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게끔 내가 기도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아멘.
정말. 그게 이 예배라는 것이 중요하고 주일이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상에 주님이 그랬어요. 말세 때 믿음을 보겠느냐. 시집가고 장가가고 놀러가고 다 갑니다. 믿음을 보겠느냐. 주님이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복 있는 자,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따라서 가시를 맺은 같이 우리 성도도 주, 주 안에서 주께 예배함으로써 주의 도움을 항상 시시때때로 받아. 내가 항상 사람은 미래의 일 초, 이 초 앞에 일들을 몰라요. 모르는데 모르는데 그 하나님께서는 내가 예수 안에 있으면 그러한 일들도 피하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 안에 있는 겁니다. 항상 우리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가시를 맺은 같이 풍성한 가시를 맺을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